원터치 배트 그립 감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천천히 따라해보세요. 자, 시작합니다. 배트의 기존 그립은 제거를 미리 해주시고요. 원터치 그립을 준비합니다. 그립 안쪽에 보면은 화살표 방향에 풀이라고 써 있습니다. 화살표 방향으로 그립을 배트에 끼워줍니다. 허벅지로 배트를 잡고 그립을 조금만 뜯어냅니다. 손가락 두세 마디 정도만 뜯어내고 배트 끝에 잘 맞춥니다. 그리고 다시 배트를 허벅지에 꽉 잡고 양손으로 그립을 천천히 뜯어냅니다. 그립의 끝부분을 손으로 살짝 정리를 해줍니다. 기존의 테이프 방식의 배트 그립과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천천히 따라하시면은 누구나 쉽게 아주 완벽하게 세팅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원터치 그립 감고 홈런 많이 치세요. 감사합니다.